스타1 vs 스타2 재밌게 보고 계시나요? 만약 제 채널이 구독자 3만 명을 달성한다면 이번에는 스타리그 3회 우승자만 가질 수 있는 골든 마우스, 그 골든 마우스의 주인공인 레전드 스타크래프트 선수를 스타1 vs 스타2로 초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타1 vs 스타2, 오늘은 추억의 맵인 패러독스에서 스타1 테란 대 스타2 프로토스의 게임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진영 빨간색 스타1 테란입니다. 그리고 상단에 위치한 파란색 스타2 프로토스입니다. 오늘 맵이 굉장히 특이하죠. 이 맵이 온게임넷 스타리그에서 사용되었던 패러독스라는 맵인데 임요환 선수 대 도진광 선수의 명경기가 있었던 그런 맵이죠. 섬맵이라는 특이한 컨셉을 가지고 있고 맵의 자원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적에게 굉장히 불리하고 테란과 프로토스에겐 유리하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았던 그런 맵입니다. 또 이 맵을 이런 식으로 스타1, 스타2 전용으로 리메이크를 한번 해봤는데 오늘은 어떤 게임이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일단 스타1 테란과 스타2 프로토스의 게임이기 때문에 초반에 스타2 프로토스가 예언자를 활용해서 견제 또는 정찰을 해줄 수 있겠죠. 그리고 스타1 테란은 골리앗 위주의 플레이를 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 맵이 굉장히 특이한 게 섬맵이지만 이 센터 지역, 이 지역이 정말 중요한 맵입니다. 왜냐하면 이 센터를 상대방에게 뺏기게 된다면 추가적인 확장을 가져가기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든 센터를 가져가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초반에 일단 병력 위주의 플레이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two factory 이후에 starport 올라가는 스타1 테란, 그리고 스타2 프로토스는 로봇공학 시설 먼저 올려줍니다. 로봇공학 시설을 올려주는데 이렇게 된다면 초반에 분광기로 뭐 dark templar drop, 암흑기사 drop을 할 수 있겠죠. 그게 아니라면 빠르게 확장 지역을 가져가면서 뭐 물량전을 해줄 수도 있겠고요. 스타1 테란은 일단 mine 그리고 스피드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vulture 뽑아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build로 보기에는 그렇죠. 이런 식으로 dropship을 뽑으면서 vulture drop을 해주겠다는 소리인데, 아, 스타2 프로토스가 일단 뭐 pylon은 굉장히 <laughs> 자, pylon으로 시야 확보해주는 플레이 정말 좋고요. 자, 이 맵에 대한 경험이 사실 없을 거거든요. 이게 스타2를 했던 유저라면은 이 맵을 하기가 이 맵을 들어보긴 했어도 플레이 해보지는 않았을 겁니다. 자, 스타1 유저들도 많이 해보지 못한 그런 맵이기 때문에 근데 굉장히 또 최적화가 정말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단 연결체 가져가주는 스타2 프로토스, 그리고 스타1 테란은 갑니다. dropship. 아, 이 dropship의 플레이가 정말 중요해진 상황인데 4vulture drop 클래식하게 들어갑니다. 하지만 봤죠? 여기서 이렇다면 반응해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일단 vulture 달립니다.
자, vulture 가는데, 아, 지금 심시티가 되어 있긴 하지만, 아, 위쪽에, 그렇죠. 이거 추적자가 지금, 아, 분광기가 밖에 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흔들릴 수밖에 없죠. 지금 많이 흔들렸어요. 아, 지금 추적자가 지금 자기 probe 때리고, 아, 잠깐만요. 여기서 피해 많이 받으면 안 되는데, 아, 자, 여기서 피해를 많이 받으면 안 되는 그런 프로토스인데, 아, 그래도 probe 살려주면서 어떻게든 막아주려고 합니다. 아, 근데 지금 마인이 많이 깔려있고, 지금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아, probe 잡히는 게 정말 크네요. Probe 10마리 잡힙니다. 11마리. 자, 이렇게 된다면 득점을 한 스타원 테란이고요. 지금 확장을 빨리 가져간 스타투 프로토스이지만 일꾼이 많이 잡혔기 때문에 이러면 후반에 자원력에서 굉장히 밀리게 되죠. 스타원 테란은 자, 멀티 따라가고 있고, 그리고 4팩토리까지 가줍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아, vulture의 플레이가 정말 좋은데, 자, 스타투 프로토스 일단 관문을 센터 지역에 지어주는데 이런 플레이는 정말 좋습니다. 이 센터의 중요성을 알고 있다는 거죠. 아, 네, 아, 여기서 마인. 자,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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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조심해야 돼요. 마인 조심해야 돼요. 이거 마인. 자, 마인 콜을, 자, 어쨌든 추적자를 살려주면서 마인도 제거해줬고요. 자, 이제 서로 이제 추가적인 확장을 가져가준 상황인데, 일단 프로토스 플레이어가 이 센터 지역을 가져갔다는 게 굉장히 또 시사하는 바가 크죠. 이러면 테란은 dropship으로 이 병력들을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기동력에 있어서는 확실히 프로토스 좋거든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차원 분광기가 있기 때문에 아, 병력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스타투 프로토스. 여기서는 굉장히 이점이 많고요. 아, dropship 한 마리 끊기고요. 그리고 골리앗이 와서 일단 차원 분광기 끊어주면서 막아줍니다. 자, 골리앗 대 추적자. 골리앗 숫자가 많습니다. 자, 여기서 그래도 끝까지 일꾼들 잡아주면서 <laughs> 계속해서 예, 술래잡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결국에 잡힐 수밖에 없고요. 자, 여기서 어떻게든 그래도 시간을 좀 많이 끌어준 스타투 프로토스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관문 올려주고요. 계속해서 차원 분광기 그리고 관문 유닛 위주의 플레이를 해줍니다. 일단 기사단 기록부도 올려줬고요. 이제는 좀 본진 지역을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막아주면서 추가적인 vulture drop 역시 자, 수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원 프로토스는 계속해서 또 탱크, vulture, 그리고 골리앗 뽑아주고 있고요. 자, 여기 지역은 이런 식으로 골리앗을 배치하게 된다면 거의 뭐 요새가 되기 때문에 여기를 뚫기는 정말 힘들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vulture drop 그리고 차원 분광기로 서로를 견제해주려는 모습입니다. vulture는 떨어졌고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아, 캐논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자, 이러면은 흔들릴 수 있죠, 프로토스. 아, mine 심어놓고 하지만 점멸로 빠져주는 스타2 프로토스. 하지만 vulture가 여기서 또 득점을 하네요. vulture를 이렇게 계속해서 흔들어주는 플레이는 정말 좋고요. 그렇다면 이제 스타2 프로토스 역시 좀 견제를 해줘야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제 돌진 업그레이드가 되었기 때문에 zealot을 또 공격을 갈 수 있긴 하지만 mine을 굉장히 잘 깔아줬네요, 스타1 테란이. 자, 그러면서 센터 지역까지 한번 나와보는 스타1 테란. 하지만 추적자가 대기하고 있고요. Mine! 자, mine 조심해야 되죠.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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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Mine! 오, 점멸로. 자, mine 잘 피해줬습니다. 자, 일단 mine의 압박이 확실히 크네요. 그래도 센터 지역을 이런 식으로 가져간 스타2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확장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지금 만약에 센터를 뺏긴 상황에서는 이런 멀티를 가져갈 수가 없는데 이 센터의 차원 관문, 이 플레이가 정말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센터를 좀 뺏어 와야 되는 스타1 테란인데 지금 vulture와 탱크 계속해서 모아주면서 dropship도 찍어주고 있습니다. 일단 테란이 센터를 뺏으려면은 dropship으로 drop을 해야 되는 그런 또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게 쉽진 않네요. 스타2 프로토스에게는 또 차원 관문이 있기 때문에 소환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섬맵에서 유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스타2 프로토스. 자, 계속해서 vulture로 또 많이 심어주면서 혹시 모를 견제에 대비해주는 스타1 테란이고요. dropship이 어느 정도 쌓였기 때문에 drop을 한번 가보려는 스타1 테란입니다. 스캔을 때린 거는 옵저버의 위치를 확인해 주려는 모습이죠. 자, 4dropship 갑니다. 이 4dropship으로 어떻게든 멀티 이쪽 지역 확장을 좀 공략해 주려고 하는데 이미 다 대비가 되어 있죠. 이게 점멸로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자, 그래도 갑니다. 근데 High Templar! Psionic 폭풍! 그리고 점멸 추적자가 내려와서 자, 이걸 막아주네요, 또. 잠깐만요. 이거 스타2 프로토스가 정말 좋은 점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섬맵에서 점멸로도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또 차원 관문으로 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동력에서 스타1 테란 압도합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오는 drop. 이번에는 센터 지역으로 가는데 여기 병력이 많거든요. 자, siege mode 해주면 psionic 폭풍, psionic 폭풍으로 탱크들 다 잡아줍니다. 이거 병력 손해가 굉장히 심한데요, 지금 스타1 테란. 지금 스타1 테란의 병력이 정말 많은데 이 병력을 공격을 하려면, 이 병력을 이용하려면 drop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dropship을 다 태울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좀 병력이 갉아먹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전략 소환으로 probe도 옮겨줄 수 있는 스타2 프로토스이고요. 자, 그래도 계속해서 들어갑니다. 어떻게든 여기를 뺏어줘야 되는 스타1 테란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점멸로 내려오고요. 하지만 psionic 폭풍, psionic 폭풍으로 계속해서 이득 보는 스타2 프로토스. 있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막히게 된다면 결국에는 자원이 떨어지는 스타1 테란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 어거지로 어떻게든 <laughs> 드랍해가지고 자, 여기 가져가야 됩니다. 자, 상륙작전이 실패하면 안 돼요. 그런데 이제 방어 라인이 점점 두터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옵저버도 계속해서 확인해주고 있고요. 이거를 들어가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 그럼 또 추가 확장까지 가져가주는 스타2 프로토스. 이게 사실 스타1 테란이 사실 공격을 가기보다는 여기 멀티를 먼저 가져가주는 게 어땠을까 싶네요. 왜냐면 탱크가 시즈 모드 되어 있으면은 그래도 테란은 또 수비가 가능한 종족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의 플레이가 나왔다면 좋았을 텐데, 지금이라도 어떻게든 가져가 주려는 모습인데 이미 캐논과 고위기사가 대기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전사와 추적자 역시 빠르게 빼고 왔고요. 여기 멀티 못 가져가죠. 스타1 테란에게 계속해서 불리하게 전황이 돌아갑니다. 자, 이제 근데 <laughs> 마인이 <laughs> zealot 견제는 안 통하죠. 마인은 꼼꼼하게 박아준 스타1 테란입니다. 지금 스타1 테란이 200이 다 찼거든요. 병력상에서는 사실 상대가 안 됩니다. 지금 스타2 프로토스보다 스타1 테란의 병력이 훨씬 많고 그런 상황인데, 이 섬맵이라는 이런 그래도 드랍해서 어떻게든 psionic 폭풍, psionic 폭풍. 자, 폭풍으로 병력도 많이 줄여줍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자, 이쪽 지역 뺏어주려는 스타1 테란인데 추가 소환. 또 막혀요. 또 막혀요. 또 막힙니다. 이 섬맵이라는 특징이 스타2 프로토스에게 정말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자, 이거 지금 이제는 더 이상 병력을 이렇게 소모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자원이 없거든요. 자원 다 떨어져 갑니다. 자원 없어요, 스타1 테란. 이제는 병력을 어떻게든 진출을 시켜서 멀티를 지금 뺏어줘야 됩니다. 뭐 센터가 됐든 뭐 이쪽 지역이 됐든 어떻게든 지금 여기를 뺏어와야 되는데, 이대로 흘러가면 이건 지는 거거든요. 스타1 테란 지금 병력이 200이 다 찼지만 공격을 갈 수 없는 스타1 테란이고요. 자, 여기서 상륙작전.
자, 여기는 내려갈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시즈 모드 해주고 마인 심어주면은 어떻게든 센터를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광전사와 집정관 그리고 추적자가 왔는데, 그래도 vulture 그리고 마인으로 일단 센터 지역 자, 드랍했습니다. 이제 추가 병력도 오고 있고, 여기를 뺏어준다면 또 모르죠. 이 센터 지역의 중요성이 정말 크거든요, 이 맵은. 자, 추가적으로 드랍해주면서 일단 센터 지역 가져왔습니다, 스타원 테란. 자, 그러면 여기 지역 시즈 모드 하게 된다면 멀티 지역 자원 채취 방해해줄 수도 있고요. 아, 하지만 우주모함, 스타투 프로토스의 우주모함이 나옵니다. 아, 골리앗이 많이 없는 스타원 테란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된다면 스타투 프로토스에게 너무 좋은데요. 정말 좋은데요. 자, 여기 시즈 탱크까지 제거해주는 스타투 프로토스. 자, 하지만 추가적으로 dropship 와서, 아, 골리앗! 자, 캐리어 떨어집니다. <laughs> 자, 추가 골리앗 뽑아서 일단 센터 지역 완벽하게 가져왔고요, 스타원 테란. 자, 여기 확장 가져가면은 또 모르거든요. 골리앗과 vulture 결국에는 센터 지역 뺏어주고 이 멀티 지역도 파괴시켜 줍니다. 추가 소환으로 어떻게든 여기를 막아주려는데 이제는 병력상에서는 아직까지 우위에 있는 스타원 테란이기 때문에 여기도 어떻게든 파괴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주모함으로 체제를 전환한 스타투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골리앗 비율이 정말 중요하겠고요. 추가 병력이 와서 여기는 가져가 줍니다. 여기 지역이 이렇게 파괴된다면 스타투 프로토스에게도 굉장히 타격이 크죠. 그래도 스타투 프로토스에게는 또 추가 멀티 지역이 있고 자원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센터를 확보한 스타투 프로토스에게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쪽 지역 빨리 가져가 줘야 되는 스타원 테란이고요. command 지어줍니다. 그리고 마인 심어주고요. 자, 지금 대치 상황인데 일단 병력상에서는 정말 많거든요, 스타원 테란. 근데 이게 싸울 수가 없다는 점이 정말 크네요. dropship에 태워가지고 싸우게 된다면 무조건 손해를 봐야 되는 스타원 테란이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수비 모드로 전환한 스타원 테란. 아, 하지만 전멸 추적자 그리고 고위기사 타있죠? 자, 고위기사 psionic, 아, 폭풍! 아, 하지만 골리앗이 많습니다. 골리앗, 골리앗! 자, 골리앗의 우주모함! 우주모함! 와, <laughs> 골리앗! 골리앗 온라인! 아, 자, 우주모함 다 잡아주고요. 자, 추가 병력도 잡아주는 스타원 테란입니다. 야, 이거 저 우주모함을 이런 식으로 잡아주게 된다면 이거는 스타원 테란이 좋은데요? 어떻게 됐든 일단은 자원이 한정적인 맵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개씩 한 개씩 가져가게 된다면 결국에는 또 스타원, 아, 그리고 고스트가 나왔네요. 야, 고스트가 나오게 된다면 그 우주모함은 할 수 있는 게 없죠. 야, 이거 결국에는 스타원 테란이 이기나요? 자, 굉장히 또 치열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스타원 테란 일단 Vulture 센터 지역으로 올려주고요. 전멸 추적자 소환해주는 스타투 프로토스. Vulture로 견제를 해주려는데, 아, psionic 폭풍! 폭풍의 데미지가 아무리 약하다고 하더라도 Vulture에게는 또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죠. 아, 지금 마인을 다 쓴 Vulture라고 하더라도 지금 자원적으로 많이 가난하기 때문에 Vulture 역시 또 소중한 병력입니다. 오, 그리고 여기서 저 psionic 폭풍? 아, psionic 폭풍! 아, 잠깐만요. 이거 일꾼 22마리? 22마리. 자, 일단 신의 가호가 프로토스에게 왔습니다. 22마리 일꾼 잡아준 스타투 프로토스. 이러면 지금 자원 채취율 빵입니다. 스타원 테란 일꾼이 없어요. <laughs> 잠깐만요. 일꾼이 없어요 지금 스타원 테란. 일꾼 태워가지고 부랴부랴 가는데, 와, 여기 탱크가 한 마리밖에 없었고, 자, 저기 추가 탱크 시즈 모드 빨리 해줘야 되죠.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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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잡히면 안 돼요. 탱크 잡히면 안 돼요. 이거 지금 자원이 없기 때문에 탱크 한 마리 잡히는 거, 추적자 한 마리 잡히는 거 정말 큽니다. <laughs> 지금 양 선수들이, 와, 이거는 진짜 무슨 자원이 너무 없어가지고 서로 이제 공격을 못 가요 지금. 근데 남은 자원도 얼마 남지 않은 프로토스. 우주모함 견제를 해주는데, 아, 쉽지 않습니다. 이 interceptor 한 마리씩 잡히는 것도 크거든요. 캐리어. 지금 저 캐리어로 일단은 삐져나와 있는 골리앗 잡아주는 플레이는 정말 좋고요. 오, 그러면서 이제 vessel까지 나오는 스타원 테란. 자, 그리고 interceptor는 계속해서 잡히게 됩니다. 옵저버도 잡히고요. 자, 이제 좀 안정적으로 자원을 채취할 수 있는 스타원 테란인데 결국에는 남은 자원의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그 남은 자원의 싸움에서는 지금 먼저 자원이 떨어지는 스타투 프로토스가 불리할 수밖에 없고요. 아, 그리고 아, 여기, 아, 고스트! 와, 잠깐만요. 고스트 타 있는 dropship이 잡혔어요. 이거 정말 큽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 우주모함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유닛이 없어졌거든요. 그리고 이제 고스트를 다시 뽑을 수 없는 스타원 테란입니다. 와, 이거 고스트를 dropship에 태워가지고 락다운으로 이 우주모함을 잡아주려는 스타원 테란이었는데, 야, 이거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되면 우주모함을 잡아줄 수 있는 게 골리앗밖에 없습니다. 이제 게임이 정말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어쨌든 아, 여기 자원 없어요. 이제 자원 없어요. 서로 이제 자원 없어요. 지금 부대 병력에서는 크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유닛 하나하나가 정말 소중합니다. 계속해서 좀 빈틈을 노려주는, 아, 스타2 프로토스인데, 자, 이거 탱크 잡히는 것도 정말 크고요. vulture 한 마리 잡히는 것도 정말 큽니다. 캐리어로 진짜 좀 이득을 좀 계속 잘 보고 있네요. 스타2 프로토스가 야금야금 잘 갉아먹어 주면서 테란의 병력들을 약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암흑기사? 자, 지금 여기 암흑기사 들어왔는데 지금 스캔이 없거든요? 스캔 없습니다. 아, 그리고 psionic 폭풍! 그리고 지금 스캔이 없기 때문에 암흑기사! 와, 암흑기사가. <laughs> 잠깐만요. 골리앗 이거 다 잡아주면은 캐리어를 잡을 수 있는 병력이 없습니다. 아, 지금 전면추적자도 내려왔고요. 와, 이거 결국에는 스타2 프로토스가 이기나요? 이 암흑기사 판단이 정말 좋았네요. 그래도 병력이 어느 정도 있는 스타원 테란인데, 참, 아, 이거 진짜, 아니, vessel이, 아, 여기에 있었더라면 이 암흑기사가 통하지 않았을 텐데, 아, 정말 아쉽네요. 스타원 테란. 자, probe drop 해주고요. 자, 그래도 골리앗, 그리고 vulture 탱크 많네요. 아, 이거 많은데요? 이러면 아직도 모르겠는데요. 잠깐만요. 지금 캐리어가 우주모함이 6기, 그리고 스타투 프로토스 이제 자원 없죠? 이제 없습니다. 자, 이제 남은 병력 싸움. 캐리어 6마리, 그리고 고위기사 7마리, 그리고 전면추적자 5마리. 골리앗은, 자, 근데 골리앗이 좀 부족하네요. 이거 어떻게든 EMP 잘 맞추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원 채취 빵인 스타원 테란이고요. 더 이상 병력 없거든요. 자, 캐리어가 마인 제거해줍니다.
캐리어! Defensive 매트릭스! 자, 캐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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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어. 와, 지금 분광기가 있어요. 분광기 한 마리 있어요. 분광기 한 마리 뽑아서 왔습니다. 자, 이러면 psionic 폭풍이 어떻게 들어가느냐, 이 싸움인데 vessel의 mana가 없기 때문에 EMP는 못 들어가고요. Psionic Storm! 아파요. 아파요. 자, 근데 Vulture가 거기서 잡아줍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분광기 잡았어요. 아주 psionic 폭풍, psionic 폭풍 들어가고요. 자, 탱크가 없는 스타원 테란. 자, 골리아트 캐리어, 골리아트 캐리어, 그리고 추적자가 왔거든요. 골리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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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마무리. 와, 지금 스타투 프로토스도 이제 자원 지출 빵. 하지만 이제 병력이 남은 병력이 많습니다. 지금 추가 병력! 추가 병력! 근데, GG. 자, 오늘 이렇게 패러독스에서 스타원 테란 대 스타투 프로토스의 게임을 봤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